코로나 확진자의 추이, 대기 흐름에 대한 예측, 영화 CG에서 마치 현실처럼 생생하게 표현되는 자연재해 장면들, 이 모든 게 미분방정식으로 예측되고 계산되어 보다 시각적으로 표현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안녕하세요. 대학 수학 강사 이욱입니다. 세상의 수많은 미지의 영역에 대해 보다 정확하게 예측하고 보다 현실감 넘치게 표현하는 전문가가 되려 한다면 이 강의를 통해 그 미지함수를 구하는 미분방정식의 학문적 지식을 보다 정확하게 다져보세요. Differential Equations 1, 지금 시작해보세요. 언제 어디서나 스냅애스크와 함께하세요.